그래서 좋은 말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좋은 생각, 좋은 마음, 착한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우리 사람은 천사와 악마가 늘 같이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줄달리기를 해요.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어, 나는 할 수 있어! 너는 할 수 있어! 하는 게 천사야. 그런데 아이고 너는 못해. 하지마. 뭐 하려고 도전해. 어차피 때려치울 거. 이게 악마예요. 이 두 개가 천사와 악마가 어, 서로 막 나를 유혹을 해. 너는 할 수 있어. 너는 못해. 너는 할 수 있어. 너는 못해. 이렇게 하는데 거기서 내가 선택을 해야 돼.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천사다. 나는 무조건 잘할 수 있다. 나는 긍정적인 사람이다. 천사의 편을 딱 들고 천사의 손을 딱 잡아야 돼. 그러면 여러분들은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어, 정말 긍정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 너는 어차피 할 수 없어. 어차피 하다가 때려치울 거 뭐 지금부터 함부로 하지 마. 아이고 네가 뭐 유튜브를 해. 유튜브 해봐야 너는 돈도 못 벌어. 구독자도 안 늘걸? 좋아요? 아이고 그런 게 어디 있어. 악플만 안 달리면 다행인데. 이게 악마야 악마. 악마의 속삭임에 넘어가잖아. 그러면 유튜브를 시작하기도 전에 그냥 못하는 게 못하는 겨. 아시겠죠? 그런데 천사는 어, 너 할 수 있어. 남들도 다 하는데 왜 네가 못해? 너는 할 수 있어. 넌 특별한 사람이야. 너만의 뭔가 어 컨텐츠가 있을겨. 한번 찾아보자. 그래 네가 좋아하는 게 뭐지? 어 그래 노래 좋아해? 그럼 노래도 한번 해보고. 춤 좋아해? 춤도 한번 해보고. 먹는 거 좋아해? 먹방도 해보고. 그리고 또 뭐 좋아해? 이렇게 하면서 내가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천사요. 그리고 나는 할 수 있다라고 마음을 먹는 그 순간부터 나는 할 수 있는 겨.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한 대로 되는 겨. 나는 할 수 있다고 하는 사람은 하는 거고, 나는 할 수 없다고 하는 사람은 못 하는 겨. 그리고 이 고 정주영 회장님 알죠? 여러분들 정주영 회장님의 가장 큰 명언이 뭐요? 해보기나 해봤어? 이 말 아니요? 정주영 회장님은 그때부터 이미 말버릇에 대해서 알려주신 분이에요. 왜냐면 사람들이 아이고 나는 못한다고 못한다 이런 말을 하니까 해보기나 해봤냐고. 뭐든 해보고 나서 얘기하라 이거요. 유튜브 해봤어요 여러분들? 제대로 해봤어? 저처럼 오 년 동안 해봤어? 이것저것 해봤어? 채널 몇 개 만들어봤어? 한 개만 만들어봤어요? 저는 채널 백 개는 만들어봤어요. 이것저것 다 해가지고 지금 살아남은 채널이 지금 열 개 채널이 남았고, 지금 수익 창출해서 이제 돈이 들어오는 채널이 두 개예요. 백 개 중에 두 개가 살아남으면 성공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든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해봐요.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물어보시고. 루비님 안녕하세요. 진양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소건이티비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체리티비님 안녕하세요. 음, 모두 모두 반가워요. 그래서 우리 모두 어, 정말 긍정적인 말, 좋은 말을 합시다.
자, 그런 의미로다가 자, 여러분들 이름 한번 쫙 부르고 어, 제가 긍정송 할게요. 자, 들어갑시다. 자, 오늘 방문해주신 어, 이태균님, 어, 루저티비님, 천이사님, 구름한 올자님, 멜루님, 종합유튜브님, 이승원님, 그리고 혜안님, 어, 그리고 오소그르님, 어, 그리고 체리티비님, 소건이티비님, 루비님, 어, 그리고 겨울나라님, 박순희님, 어, 그리고 어, 외국분이신데 큐더블유이지티오, 어, 엠제이케이오님, 필립님, 더블유에스비오엘에이님, 김민주님, 어, 모두 모두 건행품 감사. 자, 앞에 주어를 우리 다 함께 있으니까 우리는이라고 하고 핑거하트 만들어봐요. 율동은 요렇게 요렇게 왔다 갔다리. 알겠죠? 자, 시작합니다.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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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우리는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저희 하트 미사일을 받으세요. 하트 미사일을 받는 사람은 긍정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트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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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하트 폭탄이 터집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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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자, 오늘 제 채널에 이렇게 아침에 바쁘실 텐데 놀러와 주신 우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어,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어, 삶에 어, 정말 정말 좋은 일들이 눈사태처럼 일어날 것입니다.